네, 이번에 소개해드릴 기타는 Fender Custom Shop 60 모델입니다. 이 친구가 자그마치 1992년산입니다. 이게 neck하고 body를 분리해봤더니 92년으로 찍혀있네요. 이게 custom shop이 이게 지금 87년인가요? 그때부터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지금 92년이니까 90년대 초반 모델인데, 이 친구의 특징은 60이니까 rosewood, small head에 3tone sunburst finish에 픽업 세 방이 들어가 있고요. Synchronize bridge가 되어 있고 뒷면을 보시게 돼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, 이 neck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지짐이 이 메이플이 장난이 아니게 살벌하게 올라가 있는 거거든요. 마치 에릭 클랩턴 뭐 MBS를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의 기타고요. 입지 당시에 그 넘버가 보시면 Custom Shop 이런 식으로 동그랗게 되어 있는, 이게 94년인가 5년부터 이제 이 로고가 바뀌었죠. Custom Shop V 마크로. 그리고 넘버가 serial number가 V로 나갑니다. 그리고 95년부터인가는 이제 C 이런 식으로 Custom Shop으로 나가는 그런 모델이고요. 이 친구가 지금 초기 모델이긴 하지만 제가 이걸 쳐봤는데 웬만한 뭐 MBS 뭐 Custom Shop 갖다 비교해봐도 오리지널 사운드가 뭐 아주 탁월한 그런 기타가 되겠습니다. 네. 펜더 60 Custom Shop 92년 모델이었습니다.